저는 3만 원에 이제 저렴하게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요.
음.
저희는 3만 원에 저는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한번 이제 상담하시고 나서 이후에 이제 비방이 필요해서 상담하실 때는 돈 안 받아요.
어. 항상 또 이제 또 명화 선생님께서 또 항상 이 방송에서 또 많이 얼굴을 비춰주셨죠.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이렇게 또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사실 명화제자가 제일 일 많이 하죠. <laughs> 나라제의 모든 상차림과 모든 이제 관리를 해야 돼서 이제 명화제가 항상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사실 이제 비방당 오면서 저희가 좀 분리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던 어떤 상담이나 이런 거를 조금 안정적이고 잘하는 분야에서 조금 나눠서 가는 걸로 이렇게 지금 체계를 잡아서, 우리 병원 가도 그렇잖아요. 소아과, 내과, 산부인과, 정신과 뭐 여러 개가 있듯이 좀 전문 분야로 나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화제자는 청나라 제자니까 중국분 보는 게 전문 분야예요.
음.
우리 명화제자는 명화제자만이 잘 보는 또 점사와 비방이 있어요. 어떤 거죠?
저는 자식, 가정, 건강, 매매, 학업 이렇게 전문 분야로 제가 해서 비방도 일러드리고 또 비방 처방도 해드리고 할 예정입니다.
음.
이쪽으로 이제 힘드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저에게 상담 문의를 하시면 제가 또 친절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을 했네.
오늘 이상해 손에 땀나.
네, 선생님이 옆에 있으니까 긴장을 해서, 명화가 사실 가정, 자식, 그리고 집안일이잖아요.
여기 지금 방이. 네. <laughs>
그러니까 가정의 어떤 대소사하고 관련된 거, 그 집안이 우환이 들었다든지 관재가 들었다든지 뭐 매매를 해야 된다든지 자식 때문에 뭐 힘든 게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명화제자한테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사람마다 제자라고 해도 다 이제 보는 좀 전문 분야가 있어요.
음.
물론 두루두루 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인연, 뭐 사업, 그리고 장사 이쪽으로만 저는 지금 상담을 하고 있고, 명화제자는 이제 이쪽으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명화제자 상담비가
저는 3만 원에 이제 저렴하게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요.
음.
저희는 3만 원에 저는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한번 이제 상담하시고 나서 이후에 이제 비방이 필요해서 상담하실 때는 돈 안 받아요.
어.
네, 그래서 무료로 이후에는, 그러니까 첫 해에 처음에 이제 상담하실 때만 점사비가 사실 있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다시 뭔가 필요해서 비방 상담을 하실 때는 따로 상담비를 안 받습니다.
사실 상담비도 요즘 3만 원이면은 거의
예.
저희는 이제 항상 중생구제, 오로지 중생구제.
음,
이 도량도 만백성의 눈물을 닦기 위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랬어요. 아, 이제 만백성 눈물 없는 그날까지라고 했는데 눈물 없을 날이 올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만 잘 오셔도 진짜 비방 잘 하시고 여기서 기도만 하셔도 여기 뭐라 하시는 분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명화제자가 이렇게 또 저렴하게 해서 상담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중생구제를 하려고, 우리 명화제는 공덕제자예요. 자기가 이제 공과 덕을 쌓아서 중생구제를 하고자 하는 의욕이 불타고 있어요, 지금.
음,
상담이 많아서 어쩌냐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자기는 복을 짓고 그렇게 공과 덕을 쌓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우리 명화제자하고 상담 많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끝으로 이제
음.
네, 제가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해서 많은 분들께 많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또 이 비방당에서 제자가 될 수 있게 저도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우면 너무 혼자 답답하고 끙끙 앓지 마시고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명화제자 그리고 청화제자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 도량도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소개를 해드렸어요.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나날이 발전하는 <laughs> 나라대신궁 나라신사 비방당인데 청화제자 명화제자 다 예쁘게 봐주시고 저 예쁘게 봐주시는 만큼 우리 제자들도 예쁘게 봐주시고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 잘 되게끔 저희가 항상 많은 기도와 축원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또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